오늘은 요 근래 장이 무지 힘든 장이 연출되어서 그 제가 어떻게 우리 회원들을 좀 가리킬까 생각하는 중에 어제 우리 제가 늘 뭐 우리 제 카페에 희아호님이라고 있죠. 희아호님이라고 있는데 이분이 어제 썼는 일지를 제가 이십 몇 년 전에 <laughs> 느꼈는 그 감정을 그대로 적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소개하고자 아, 일단은 아침에 방송을 한번 열어봤습니다. 이게 어제 매매죠. 어, 칠월 사일 매매, 매매인데 요 보면은 뭐 중요한 거는 요, 요, 요거 내용입니다. 오늘 뭐 모바일로 매매했는데 수요, 수월하게 매매를 하였는데 왜일까요? 시장이 가는 대로, 시장이 멈추는 대로 매매. 이 가장 중요한 말이죠. 이 제가 한 이십 몇 년 전에 저도 뭐, 뭐 볼린저 밴드, 그때도 볼린저 밴드 있었어요. 볼린저 밴드 위에 오면 매도, 밑에 날아가면 매수, 이래 그 역매매죠. 그게 사실 역매매인데 맞을 땐 잘 맞는데 결정 탈 때 망하죠. 그게 결정 탈 때 망한데 어, 그렇게 매매하다가 깡통이 몇 분 되고 또 이래서 저도 왜 이럴까? 그게 뭐냐면은 역매매로 했기 때문에 그래 됐다. 그래서 그, 그때부터 제가 아, 아 추세를 해야 된다. 그래서 어, 저도 저도 그때 전 대구니까 그 신천으로 이렇게 운동을 가, 자주 갔거든요. 그때 당시만 해도 신천에 운동을 가면은 신천에서 이렇게 물이 물이 흐르잖아요. 이렇게 물이 흐르면은 그게 거꾸로 올라가면 너무 힘들죠. 왜 역매매가 그렇잖아요. 거꾸로 매매하는 거잖아요. 그 추세대로 하면 되는데 왜 사람이 자꾸 거꾸로 매매할까? 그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 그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는데 여기 적어놨죠. 어, 빠르게 흘러가는 강물을 역으로 거슬러 가다 보면 결국 지쳐가 죽죠. 여러분들 했잖아요. 만약에 콜로 가는데 풋을 들고 있으면은 물은 타지만 엄청 힘들죠. 옆구리에 힘도 들어가고 금리에 힘도 들어가고 그렇잖아요. 어제 같은 경우는 하루 종일 하방 원웨이였잖아요. 그럼 콜 갖고 가면은 하루 종일 힘들죠. 하루 종일. 똑같은 거예요. 그리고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내가 잘해서 돈 버는 게 아니고 그냥 추세에 올라타면 주는 거죠. 어제 하루 종일 내려오면은 내려가는 거 올라가면 매도, 제가 늘 방송에 어제도 매일 그러잖아요. 올라가면 매도하라고. 올라가면 매도하라고. 내려가 추격하지 말라고.
추, 내려갔다가 올라온 매도하라고. 올라온 매도 이렇잖아요. 그거가 안 되죠. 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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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됩니다. 그 이게 추세를 타면은 세력들이 알아서 갖다 주는 거예요. 그러면 아, 이 정도 오면 내가 먹었다. 그러면 내리면 되고, 또 다시 올라오면 또, 또 타는 거예요. 또 타고 내려가면 또 먹고. 그것만 하면 되는데 내려가니까 어떻게 해요? 만약에 이런 자리에 있다가 탁 돌파해가 내려가면 확 돌리죠. 그러면 풋장에 풋으로 망하는 게 내려가, 그게 왜 그러냐? 추세, 추세는 맞는데 돌파 매매를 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따라가니까 확 돌리니까 손절, 손절나라고. 아, 풋은 맞는데 수익이 안 나는 거예요. 그게 문제죠. 그게. 그래서 이거 적어놨잖아요. 추세를 탄다면 원하는 세력이 알아서 데려다 준다고. 개인이 지는 거는 여기 해놨잖아요. 본인이 늘 제가 지는 건 시장과 반대로 하고 그 반대로 간 틀린 흐름을 인정하지 못할 때. 자, 요날 보면은요, 이 친구가 저한테 며칠 전에 혼났죠. 요날 이십일만 육천 원 졌잖아요. 아, 뭐 그냥 이렇게 보면은 아, 이십일만 육천 원, 아, 이 친구가 삼십만 원 미만으로 지기 때문에 뭐 당연히 졌다. 뭐 그래, 그래 생각할 수 있는데 아주 안 좋은 거죠. 이날 이십삼만 원을 수익을 냈어요. 몇 시까지? 한 두 시까지. 수익을 이십삼만 원을 냈으면 본인이 수익을 냈단 말이에요. 그런데 제가 늘 하잖아요. 두 시 이후에는 하지 말라고. 열두 시 이후부터 하지 마라 그러죠. 그런데 두 시 이후에 이날 뭐예요? 칠월 일일이잖아요. 칠월 일일 차트를 보면은 뭐예요? 윗꼬리단 비석형, 비석형이잖아요. 이날이죠, 이날. 이날 칠월 일일. 칠월 일일 차트를 한번 볼까요? 이날이죠, 이날. 이날 여기에 두 시 이후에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양봉, 양점이 세 개 나왔다. 뭐, 뭐 매수할 수 있어요. 좋아요. 그러면. 양점 세 개. 깨지면 손절해야 되죠. 이 자리. 이 자리. 제가 늘 그러잖아요. 양점이 있어도, 양점이 있어도 음점이 바뀌면은, 이거 봐봐요. 양점이 있어, 위에 좋아요. 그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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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요. 물론 이것도 넘어가면 좋겠지만, 할 수 있는데, 매수할 수 있어요. 깨지면 손절해야 되죠. 그럼 뭐예요? 이십삼만 원 수익 났다가, 이십일만 원 손실하면 사십 몇만 원 손실 나잖아요. 물 탔다는 말이죠, 여기. 그렇잖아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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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통 우리가 두 시 이후 되면 이렇게 V 패턴이 잘 나오죠. 아래 꼬리 좀 달고, 삼십 분 봉 뭐, 십 선, 이십 선에 들어가, 들어가서 끝나는, 너무 그런 것만 생각하는 거예요.
아닐 수도 있죠. 아닐 수도. 아니, 세력들도 동시호가에 들어가가지고 자기들 콜 뭐 예를 들어서 사백이십 맞춰놔놓고 사백이십 콜 맞춰놔놓고 빵 될 수 있잖아. 외인들도 나오잖아요. 가끔씩 뭐 외인 세력 외인들도 어 결제 들어가서 뭐 몇억 손해 봤다. 그렇잖아요. 백 퍼센트가 없는 거예요, 세력들도. 그런데 뭔 개인이 이거 음점 깨지면 여기 손절해보면 돼. 여기서 물을 타버리니까 사십몇만 원 죽어보죠. 그래서 어제 얘기했는 게 그거죠. 어, 아까 글 썼는 그런 이유가 그런 이유예요. 내한테 엄청 혼났죠, 이날. 엄청, 엄청 혼나고, 어, 그랬는데, 이제 그런 거 안 해야 되죠. 그런데 이게 글 써놨는 거 보면은 절대로 이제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무슨 말 알겠죠? 자, 어제도 마찬가지예요. 어, 자, 어제도 보면은 제가 어제 장 시작하고, 장 시작하고 어제 제가 그랬죠, 방송에. 여덟 시 삼십팔 분에, 아직 이 장도 열리지도 않았을 때, 여덟 시 삼십팔 분에 콜이 너무 좋다고. 자, 콜이 너무 좋으면 뭐다? 콜이 너무 좋으면은 눌렸다 간다 그러죠. 눌렸다 가는데 어디까지? 각도까지. 하지만 각도가 깨지면은 그때부터는 풋이다고. 그래서 어제 제가 장이 딱 시작하고 바로 이렇게 추세선 바로 꺼줬죠. 바로 꺼주고 이거 넘어가야 되고, 기준가가 어제 적혀 있잖아요. 기준가가 이 아래 있죠. 사백이십사 점 구오. 각도가 사백이십삼 점 이오. 장 딱 시작하면 이게 딱 나오죠. 장 딱 시작하면 사백, 이 아래 있잖아요. 아래, 아래쪽에 있죠. 사백이십사 점 구오. 이 기준가예요. 얘가 기준가고 얘를 넘어가야지 계속 콜이고, 얘를 못 넘어가면은 눌린다. 어디까지? 사백이십삼 점 이오까지. 각도 딱 적어놨잖아요. 요거 빨간색 바로, 바로 꺼줬죠. 바로. 자, 얘 위에 있어야지 콜입니다. 얘 깨지면 풋이라고 봐야 돼요. 그래서 아침에 딱 시작이가 바로 조금 기준가까지 갔나요? 고가 얼마죠? 사이사칠공. 아니, 기준가도 못 갔잖아요. 기준가도 못 가고 밀렸죠. 기준가 넘어가야 콜인데 기준가도 못 가고 밀렸다. 제가 그러잖아요. 바로 밀린다고. 어디까지? 각도까지. 바로 밀렸죠. 바로. 바로 밀려버리잖아요. 바로 딱 밀렸는데 각도까지. 자, 그럼 여기서 매, 매도 들어가면은 뭐 먹을 수 있죠. 여기까지. 이까지만 먹으면 돼요. 사실. 이까지만 먹어도 수익 나잖아요. 이까지만 먹어도 수익 나는데, 자, 그러면은 여기가 뭐예요? 매수잖아요. 사이삼 이오 매수. 제가 바로 이걸, 이걸 깨, 이거 꺼, 꺼줬죠. 이동 절대선. 자, 여기 깨질 때 들어가는, 들어가가 여기 먹어도 되고. 자, 그럼 여기, 여기 만약에 매수 들어갔다. 매수 들어가면 깨지면 여덟 틱 손절이죠. 여덟 틱. 여덟 틱 손절. 안, 만약에 안 잘리면은 시가까지는 안 가면 요까지는 가잖아요. 요까지. 한번 볼까요? 딱 요까지 근처 갔죠. 자, 뭐 요까지 넘어갔다도 왔네요. 자, 넘어갔다 왔는데 깨졌다. 깨졌잖아요. 예. 예. 깨 뭐예요? 이때부터는 뭐예요? 마인드가 풋으로 가야 되죠. 어디까지 풋인데 얘가 양점이기 때문에 어디까지 온다? 이까지 온다. 얘하고 얘하고 만난다. 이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아니, 그러고, 그리고 뭘 봐야 되느냐? 얘 넘어가느냐, 얘 넘어가느냐. 얘 위에 가야지 콜이니까 얘를 항상 넘어가야 됩니다. 얘 못 넘어가면 콜은 없다. 자, 다시 올라갔는데 절대선하고 각도 못 가가 밀리잖아요. 딱 올라간데 눌린다. 자, 지금 찍고 여기, 여기 왔잖아요. 여기도 매수할 수 있어요. 매수. 자, 내가 하잖아요. 내려오면 여기 매수. 매수하면 여기까지 먹죠. 먹, 먹고. 자, 그 대신에 뭐다. 얘가 각도를 깼기 때문에 내려가면은, 얘 내려가면 뭐, 얘 밑으로 들어가면은 풋이잖아요. 신호가 풋으로 들어왔잖아요. 각도 밑이니까 풋으로 들어왔잖아요. 콜 하면 안 되죠. 자, 지금도 내려갔다가 살짝 깨고 올라왔는데 아직까지 각도를 못 넘잖아요. 각도를. 자, 각도를 못 넘고 확 이렇게 깨잖아요. 그건 뭐예요? 제가 늘 그러잖아요. 요렇게 깰 때 얘, 얘 이만큼 내려갈 때까지 보지 말고 얘 깨지면 무조건 나와야 되죠. 얘 깨지면. 항상 이것 때문에 손절하라 하는 거예요. 이렇게 갈 수도 있다고. 깨지는 거 보면 바로 손절해야 되죠. 여덟 틱. 여기서부터 여덟 틱 손절하면 아무 문제 없어요. 그 다음부터는 뭐다? 얘가 이렇게 강하게 내려가 보면은 뭐다? 추세가 안 그래도 각도도 못 넘어갔는데 풋인데 얘까지 깨가 음점 만들었다. 풋이잖아요. 이때부터는. 이때부터는 풋이에요. 올라오면 매도예요. 올라오면. 이거 넘어가면 손절. 자, 이래가 만약에 계속 내려갔다. 내비둬요. 만약에 풋을 못했다. 내비둬. 그냥 하지마. 안 하면 돼요. 자, 어디까지 얘가 얘, 얘 부딪힐 때만 들어가면 돼요. 가만히, 가만히 있으면 와요. 뭐 계속 내려간다. 아니, 내비둬요 그냥. 그러면 얘 올라왔다. 얘 이때부터 또 하면 되잖아요. 이때부터. 이때부터 요것만 먹어도 되잖아요. 요것만. 요것만 먹어도 되는데 여기에 굳이 이렇게 내려가니까 올리니까 손절. 또 이렇게 내려간다 올리니까 손절. 또 이렇게 확 내려가. 야, 이제 진짜 가는가 보다. 다시. 이만 원래 또 맨날 손절하는 거예요. 붙을 때까지, 붙을 때까지 기다리면 돼요. 지금 또 예를 들어서 붙었다. 매도. 넘어가면 손절하면 돼. 그 손절이 짧아야 되죠. 저 다시 내려가잖아요. 아, 이렇게 수월하게 매매하면 되는데 굳이 이거를 막 날아갈 때 하니까 안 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우리가 저게 있잖아요. 자, 우리가 상식적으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상식적으로 뭐냐.
저게 만약에 우리가 소양강댐이 있다고 칩시다. 자, 위에서 소양강, 한강, 한강으로 오잖아요. 소양강댐이. 예를 들어 소양강댐이 여기 있다. 그러면 소양강댐에서 물을 방류하면은 어디 오나요? 제가 한강 쪽에 잘 몰라서 그런데 지도를 한 피해놓고 보니까 뭐 어디 의암댐? 의암댐이 오잖아요. 얘가. 그렇잖아요. 얘가, 얘가 물을 방류하면은 소양강, 얘가 뭐, 뭐 다시 북한으로 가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내려오면 의암댐, 그 다음에 청평댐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그럼 뭐다? 청평댐 좀 우리 개인들은 어떻다? 청평댐 좀 오면은 이제 다 왔는 줄 알아. 개인이 가장 큰 문제점이 그거죠. 청평댐 오면은 여기 이제 내려왔다. 다, 다 왔는 줄 알아. 물이. 다시 올라, 그럼 이 거꾸로 올라가야 되니까 의암댐, 이게 올라, 못 안 단다면 이게 올라가겠나요? 아, 더 내려간다니까, 이게. 어디? 그 다음 팔당댐이나요? 팔당. 그래 내려가면 한강. 그 다음 서해로 가잖아요. 아니, 우리, 제가 늘 가끔씩 그러잖아요. 개인들이 가장 나쁜 게 뭐다? 가장 나쁜 게 이제 시작인데 다 왔는 줄 알아. 아까 그 희아호님이 그 했는 것도 두 시쯤 돼가지고 매수 받잖아요. 매수 받을 이유가 하나도 없는데도 매수를 받잖아요. 그게 왜? 미리 짐작하는 거예요. 이, 이쯤 왔으면 다 왔다. 이쯤 왔으면 다 왔으니까 올라갈 것이다. 그 생각을 하면 안 된다니까. 그냥 그런 생각 없이, 제가 늘 전에도 몇 년 전에도 얘기했죠. 우리가 백 미터 달리기가 이랬어요. 여기, 여기가 영 미터, 여기가 백 미터입니다. 이 출발해가 일로 가잖아요. 여, 여기가 삼십 미터입니다. 이 삼십 미터 오면 다 왔는 줄 알았어. 삼십 미터 오면은 이, 아직도 여기까지 칠십 미터가 남았는데 다시 일로 본다니까, 일로. 왜 그러는지 도대체 이해가 안 되는데 아직 이만큼 남았어요, 이만큼. 그러면은 여기서 먹어도 칠십 미터는 다 못 먹겠지만 여기서 먹어도 얼마든지 먹을 수 있다니까. 그런데 개인들은, 개인들은 웃기는 게 여기서 매도 들어가라 하면 못 들어간다니까. 왜? 아, 여기서도 매도 안 들어갔는데 여기 무슨 재주로 매도 들어가는? 들어가야 된다니까. 그럼 여기 만약에 여기에 못 들어갔다. 날아갈 때 못 들어갔다. 아, 여기라도 들어가야 된다. 그럼 여기 들어가다 여기 들어가야 된다 하면은 여기도 못 들어갔는데 여기 어떻게 들어가노? 근데 여기 오면 뭐, 뭐 하는 줄 알아요? 여기 오면 이제 올라가는 줄 알아. 아직 내려가는데. 가장 큰 문제가 그거죠. 제가 어제도 그랬잖아요. 개인들이 이렇게 내려오면은 어디, 어디, 어떻게 하는 줄 알아요? 예를 들어서 만약에 어디쯤 먹냐? 이 정도 먹었어요. 예를 들어서 만약에 여기서, 여기서부터 매도처가 재수 좋게 여기서부터 매수처가 여기, 여기 먹었잖아요. 풋을. 요럴 때 먹을 때는 옵션 한, 한 두세 개가 먹었어요. 두세 개가 한 오십만 원 먹었어. 그 다음부터 다 내려왔다. 자, 이제부터는 올라간다. 올라가면은 올라, 올, 올라간다고 이제는 내려오면 매수하는 거예요. 매수. 아, 그래. 뭐 올라가겠지. 또, 또 이렇게 내려오면, 어, 그래. 올라가. 지가 내려가봐야 어디까지 내려가. 또 매수. 그래가 요래 잘 먹잖아요. 잘 먹고 어디 죽었구나. 여기 죽었뿐다니까. 여기 죽고 여기 확 죽잖아요. 그럼 이때는 아마 요때는 두세 개 해가지고 한 오십만 원 먹었으면 여기를 아마 여섯 일곱 개 물 타놨어요. 아마 여 아마 오십만 원 정도 죽었어요. 여섯 일곱 개. 본전 가면 오십만 원 따지, 따겠죠. 그런데 본전을 잘 안 준다니까 얘들이. 본전을 절대로 잘 안 줘요. 여기서부터 막 받잖아요. 받으면 희한하게 보면은 본전 근처까지 왔다가 내 수익을 안 준다니까. 여기 얘들이 보면요, 또 내 계좌를 보는 것 같아요. 내 계좌를. 이게 본전이 돼야 돼. 본전이 안 된다니까. 그래가 계속 물 타잖아요. 또 내려오면 또 물 타요. 이래가 본전을 잘 안 준다니까. 본, 본전을 잘 안 주고 이래가 확 더 밀어본다니까. 이래가 확. 이래면 막 이때는 뭐 풀 베팅 더 가쁘죠. 요때는 그래도 뭐 한, 막, 아, 그래도 어느 정도 개선. 여기에는 한번 들어가, 이때부터는 열한 시부터는 돈 다 들어가 보고 아무것도 못하죠. 아, 이거 본전만 하면 나오겠지. 완전히 죽여보죠. 완전히. 완전히 죽인다니까. 완전히 죽, 이날 하루 만에 깡통 낸다. 이거 안, 안 준다니까. 이거지. 안 주, 안 주죠. 안, 안 주고 살짝 주는 끝에도 본전 안 주고 밀린다니까. 그래, 끝까지 죽이죠. 끝까지. 이래 끝까지 죽여본다니까. 이 깡통되는 원리예요. 그 여러분들이 하여튼 매매를 이상하게 합니다. 그래서 제가 늘 그러잖아요. 자연의 원리대로 하라고. 결대로 하라고. 아, 여기 이거는 매수가 맞아요. 이때까지는 매수해도 돼요. 사실은. 문제는 뭐다? 밑에만 안 들어가면 돼요. 하면 우리는, 저는 방송에서 하잖아요. 이 각도 벗어나면 일단 문제 있다고.
제가 녹화 방송을 어 조금 이따 좀 틀어드릴 텐데 여러분들이 보시고 내가 왜 매매가 잘못되는가, 그거를 성찰을 해야 됩니다. 얘들이 아, 우리가 늘 그러잖아요. 내 뒤에 쟤들이 보고 있다. 뭐 저도 예전에 그런 얘기 많이 했습니다. 우스갯소리로, 야, 저것들이 귀신도 아니고 내 뒤에 씨씨티비 달아놨나, 어떻게 내를 내가 들어가면 저렇게 물, 물리지, 그런 거 많이 했죠. 근데 뭐 우스갯소리지만은 여러분들이 매매를 거꾸로 해서 그래요. 그게 이상하게 그래요. 그래서 그거를 바꿔야 됩니다. 그걸 안 바꾸면 절대로 못 이겨요, 얘들은. 그래서 그게 예, 아까도 했잖아요. 아니면은 아까 예를 들어서 여기서 한 두세 개 들어가가 한 오십만 원 먹었다. 그러면은 먹고 안 하는 방법이라든지, 여기서 더 먹으려고 하니까 문제죠. 더 먹으려고 하니까. 아침에 오십만 원 따고 오후에 백, 백만 원, 이백만 원 이렇게 본다니까. 그거를 여러분들이 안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하도 제가 안타깝고 그 뭐 어떻게 커뮤니티 가보니까 뭐 깡통 됐다 이런 소리를 많이 듣는데 마찬가지예요. 이게 높은 것도 지금 어렵게 하는 거. 사백이십이라고 높으면 매수를 못하냐? 아니에요. 만약에 오백 가면 매수 안 할 거예요. 그러면은 지수가 오백 가든지 사백오십 넘으면 매수 안 합니까? 그러면 사백이십도 높아가 못할 것 같으면 똑같습니다. 오백 간다고 얘가 위를 안 보고 뭐 계속 밑으로 보겠나요? 안 그래요. 오백 가도 매수, 매수 신호가 나오고 매도 신호가 나오고 그렇습니다. 똑같습니다. 얘가 여러분들이 자꾸 이 지수를 사, 뭐 사백, 사백 넘었다. 삼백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삼백이라고. 이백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똑같아요. 아, 이백일 때 선물 한 포면 뭐 돈, 돈 오십만 원 되고, 지금은 뭐 십만 원밖에 안 되나요? 똑같아요. 이백일 때 선물 한 포도 똑같이 이십오만 원. 사백일 때 선물 한 포도 이십오만 원. 똑같습니다. 다만 움직이는 폭이 좀 빠르고 돈 더 벌기가 더 쉬워요. 더 빨리 움직이기, 한 포가 더 빨리 움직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도 기회가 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와, 이게 너무 많이 흔들린다. 그럼 나스닥은 어떻게 할 건데? 나스닥은 뭐 순식간에 일, 일 분 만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만이 하는데 똑같아요. 똑같습니다. 나스닥도 지금같이 뭐 한 이만이 넘으니까 그만큼 폭이 넘, 크지. 예전에 뭐 이천 포인트 이래 됐을 때는 그만큼 폭이 안 컸어요. 똑같습니다. 비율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똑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항상 추세에 역행하는 역매매는 절대로 하지 마세요. 제발 부탁입니다. 역매매 할 것 같으면 아예 파생을 접어요. 그게 가장 맞는 방법이고 그게 가장 가족들에게 도움이 되는 방향입니다. 그래서 추세 매매를 열심히 공부를 하시고 추세 매매에서 제발 돈 따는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뭐 누가 봐도 오늘 뭐 콜이 너무 좋죠. 자, 콜이 오늘 너무 좋습니다. 콜이 너무 좋다. 어제하고 똑같죠?
집중하세요. 오늘은 콜이 너무 좋습니다. 현재 장이 너무 좋기 때문에 분위기에 휩쓸릴 수가 있으니 이런 날은 조금 천천히 하셔도 됩니다. 콜이 너무 좋으면 눌렸다 갈 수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눌리는 자리는 보통 각도까지 눌리니 무심님이 만든 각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집중하세요. 오늘은 콜이 너무 좋습니다. 현재 장이 너무 좋기 때문에 분위기에 휩쓸릴 수가 있으니 이런 날은 조금 천천히 하셔도 됩니다. 콜이 너무 좋으면 눌렸다 갈 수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눌리는 자리는 보통 각도까지 눌리니 무심님이 만든 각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모두들 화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콜이 어제와 똑같죠? 콜이 너무 좋다. 어, 콜이 너무 좋지만은, 자, 그래서 콜이 좋은 거는 좋은데, 자, 좀 눌렸다 갈 수 있습니다. 자, 너무 좋아가 어제 그치만 이렇게 기준가를 뚫고 올라간다. 그럼 계속 콜이 좋은 거예요. 계속 콜이 좋다. 기준가가 얼마냐? 시가 대비 영 점 사오입니다. 자, 아침에 장 시작하자마자 뭐, 갭 매우로 갈 수 있죠. 갭 매우로 갈 수 있기 때문에 대신에 시가, 아, 기준가를 넘어가면 안 돼요. 넘어가면은 일단 잘라야 됩니다. 넘어가면 자르고, 안 넘어가면은 뭐 갭 매우로 가, 아니, 갭 매우로 아니라 각도까지 눌릴 수 있다. 각도가 어디다? 시가 대비 마이너스 일 점 이오 아래까지. 그래서 각도가 아래에 있기 때문에 신호는 바로 푸, 아, 콜로 들어온다. 콜로. 콜로 들어 각도 깨져야 풋이 들어옵니다. 자, 사이삼 이오가 각도입니다. 사이삼 이오.
자, 요 각도에 들어간 사람 요 털어먹어도 돼요. 요 자리 털어먹어도 되고. 뭐 나는 뭐 시가까지 본다 이렇게 하는 사람 좀 해도 요, 요 자리가 좀 빡센 자리예요. 녹색 자리. 자, 지금도 올라온 매도예요. 올라온 매도. 올라오면은 매도입니다. 넘어가면 손절.